나는 뜻밖에도, 아이, 그렇게 빠르네. 이 친구가 나를 깨우지 않았을까? 데리고 치고 집에 가자. 깨웠겠지. 와, 개빠른데? 뭘 치워야 되는 거야? 아니, 뭘 치워? 어이, 치울 게 산더미인데? 아, 우리 문 좀 닫고 치우자. 무서워 죽겠네. 어, 얘가 좀 이상하게 걷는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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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어넣어. 집어, 어이. 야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야! 야! 제 부인입니다. 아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, 오, 오! 어이, 문 닫어, 문 닫어. 아, 문을 왜 더 열었어? 닫으라니까 무서워서! 어이씨. 뭘 치워야 되는 거야? 아, 가보자. 아, 너무 무섭다. 문 닫으라니까. 어디로 가야 돼? 아, 뭐, 아, 왜 자꾸 조금씩 움직여? 일로 가자. 아이씨. 아니, 무슨 학교야, 이게 껌껌해! 으아! 이렇게 사람이 없어, 이씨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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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. 어, 눈을 왜 깜빡여, 씨. 어? 왜? 어, 뭐야? 어. 아니, 진짜 개깜깜하네. 아니, 씨. 어? 어, 못 가게 하네. 어? 어? 뭐 소리 들리지 않아? 아유, 씨발, 왜, 이, 밤이 되는데 선생이야, 뭐 하는 거야, 이게. 애 안 챙기고, 씨. 여자애잖아, 챙겼어야지. 이십삼은 뭐야, 이거, 씨. 으이, 씨. 어, 벽에 그나마 붙어가는 게 덜 무섭다. 아, 이렇게 가야지, 여기.
퍼즐인데 주위를 좀 살펴보면서 가야 되거든요. 일단 십삼이라는 숫자를 한번 봐보자. 이거 설마 그거야? 이상현상이 있으면은 위로 가는 거고, 이상현상이 없으면은 아래로 가야 되는 그 흠 흠 <laughs> 올라가 볼까? 어? 어? 에? <laughs> 올라가고 싶어! 아, 방송해야지. 아, 아, 제발. 으이, 뭔 소리야, 씨. 어, 이건 아니야. 아, 제발. 아유, 왜, 왜, 등이 왜 이래요? 아저씨! 경비 아저씨! 등 제대로 갈았어야지! 무섭잖아, 씨! 오, 아무것도 없어, 아무것도 없어. 오, 내려가, 내려가. 아! 씨! 있으면 올라가는 걸로 하자. 아니, 이거 뭔 게임이야? 어? <laughs> 진짜 뭔 게임이야? 아니, 이거 뭐 좀 봐야 되나? 어? 어? 잠이 덜 깼네. 특수힌트. 알 수 없는 상한에 직면하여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자세히 판명하세요. 더 넓은 층을 경험해보면 떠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남겨진 쪽지에 주목하고 특수한 숫자를 결합하면 출구를 빨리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이게 뭔 개소리야. 힌트. 칠판에 적힌 삼 점 일사. 계단에 주의하세요. 오르내릴 때 계단에 주의하세요. 올라가라는 소리 아니야? 응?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진짜 뭐지? 반대로 가는 건가, 그러면? 지금 발견됐잖아요. 반대편에서 내려가 보자.
씨발. 오. 우! 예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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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라. 아유, 씨발, 왜 이런 걸 해가지고. 아유, 씨발, 아유, 이렇게 족같네. 아유, 어, 왜 발소리가 안 들려? 아, 내 뭐야, 저거! 뭐가 있잖아, 저기. 나만 몸. 요, 씨발. 어. 오, 예. 안녕하세요. 아. <laughs> 이것도 힌트래. 이게 뭐야? 이게 왜 힌트지? 칠판의 글씨와 삼 점 어? 세계 첫 페이지가 글씨난. <laughs> 어, 어우, 카시나 침 닦고, 음, 어우, 이거 하나 마음에 드네. <laughs> 왼쪽 계단으로 세 번 내려가고 오른쪽 계단으로 한 번 올라가고 다시 왼쪽 계단으로 네 번 올라가는 클리어. <laughs> 이건 힌트가 아니에요. 아, 이야, 이야. 세 번. 왼쪽 한 번. 이게 지금 오른쪽인 거지. 그러니까 왼쪽으로 지금 더 가야 되는 거지. 아, 제발 나오지 마라. 제발, 제발, 제발. 잠깐만. 왼쪽으로 내려가게 하면 되는 건가? 두 번. 한 번 더. 다행히도 바뀐 게 없어. 행복해.
아니, 공략 방법을 아는데도 개무섭다잉. 아니, 공포감은, 어, 어, 뭔 소리야. 이제 오른쪽으로 한번 올라가면 됩니다. 올라가고 이제 왼쪽이잖아, 이거 지금. 그 왼쪽으로 네 번 내려가는 거잖아. 왼쪽이야, 이거 지금. 이거는 왼쪽으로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만 내려가면 클리어야. 이게 올바르게 가면은 귀신 같은 게 안 나오는 건가? 변한 게 하나도 없는데? 그래도 가슴이 쫄깃쫄깃하긴 해. 뭔가 나올 거라는 가능성이 영 퍼센트인 건 아니잖아. 한 번 남았어요. 안 깨질 것 같다는 생각도 살짝 들어. 뛰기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. 뛰기가 없어서. 주인공도 좀 무서워하는 것 같지 않아? 달리는 게 약간 좀, 어, 그 약간 좀 빨리빨리 걷는 것 같지 않아요? 무서워서? <laughs> 오, 됐다. 오, 됐다. 오, 됐다. 된 거 아니야? 된 거잖아. 뭐야? Open the door. Ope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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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! 똑딱은! 열어! 똑딱은! Left! 왜 안 열려? 안 열려. 어? 아, 이거 개낚시잖아. 뭐죠?
어... 어... 와, 클리어! 야! 오, 오! 시, 신나다! 아, 이게 개똥게임이잖아! 아니, 심지어 퍼즐 푸니까 이상 현상이 하나도 없어요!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태그를 한번 살펴봅시다. 공포게임 치고 태그가 좀 적네. 일 인칭 슈팅? 에?